임영웅 어머니는 앨범 홍보 준비 기간 동안 임영웅의 다이어트에 대해 불만. 왜 사과만 먹느냐? 피시뮤직이 임영웅의 영향을 돌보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았다. 주치의가 뭐라고? 임영웅은 트로트 가요계에서 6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을 5월 정식 발매한다. 그에게 엄청난 의미가 있는 이정표인 만큼 임영웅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임영웅도 팬 앞에 모습을 드러낼 때 완벽한 몸매를 보장하기 위해 혹독한 식이요법을 해야 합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은 새 앨범 홍보 준비 기간 동안 건강관리를 하고 발생하는 문제들을 추적할 의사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의사는 임영웅의 건강 증진을 위해 여러가지 특별한 치료 운동도 진행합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임영웅의 개인 의사와 통화를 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임영웅이 수많은 날 동안 사과를 먹는 것에 대해 불만스러워했습니다. 의사의 공유에 따르면 임영웅은 균형 잡힌 몸매를 유지하고 싶어 기름 튀긴 음식을 쓰는 대신 사과를 먹었습니다. 반면 사과는 원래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지만 하루에 한 개만 먹어야 합니다. 팬들은 소속사인 피시뮤직이 임영웅에게 몸매를 유지하라고 하기보다는 임영웅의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가 복잡해지면서 임영웅의 건강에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임영웅의 집에 과일, 음료수, 강장제 등 음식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팬들이 보낸 선물을 거부했습니다. 임영웅은 건강 잘 챙기겠다며 팬들이 그가 앨범을 내는 날까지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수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52주 연속 1위를 기록, 차트 독점을 이어갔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18일부터 24일까지 진행된 아이돌 차트 3월 3주차 평점 랭킹에서 63만 5,832표를 얻어 압도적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52주 연속 1위에 오르는 대기록을 썼다. 지난 1년간 왕좌를 단 한 번도 내주지 않은 것입니다. 임영웅은 스타에 대한 팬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항목에서도 가장 많은 63,272개를 받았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
야경 좋다. 이제 어두워지니까. 그지? 야, 어두워지니까 좋은데? 자, 봐봐, 봐봐. 벌법. 뒤에 배경 좀 봐봐. 이렇게. 슈, 저 멀리 이제 아직 그, 뭐랄까, 노을이 조금 남아있어. 그리고 이렇게. 야, 춘천 시내가 다 보이는.